묵상으로 12월 첫째 주 주일 아침 예배 드리겠습니다. 440장 보겠습니다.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없고 예수 아니 동에 가면 겁없네. 어디들 가든지 겁낼 겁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지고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함께 하면 없겠네. 가는 길이 이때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겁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느 그는 나를 애워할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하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겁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느 그는 나를 애워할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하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겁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빌립보서 4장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3절까지. 내가 주 안에서 그렇게 기뻐하며 너희가 나를 생각하면 이제 다시 세상이 남이니 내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을 벗어나 개가 없었으므로 없어지리라. 내가 구비의 마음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없는지 나는 자도하기를 배우노니 나를 미쳐야 줄 알고 몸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베푸름과 배고픔에 풍부와 궁핍에 일처할 줄 아는 일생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능력 있는 삶의 비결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사서 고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래도 되는 일을 공연에 대해서 고생을 자초한다는 말입니다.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어느 경우도 사서 고생이 모두 헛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유익이 될 때도 있습니다. 다만 전제가 있습니다. 사소한 고생이 결과이라 과정이고 배움이 되는 것입니다. 배움이 있다면 심지어 실패조차도 나쁜 것이 아닙니다. 배움이 있다면 사는 고생보다 그 경험은 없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괴로움을 참여하였으니 잘했도다. 이 말씀을 복음 때문에 고난있는 바울을 좋게 하여 바울의 괴로움에 동참할 빌립보 교인들이 사서 고생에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고생을 통해 얻은 귀한 배움이 있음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매와 돌을 얻어받았고 여러 차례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배고프고 목마름에 처했고 얼먹기도 했습니다. 빌립보서를 기록할 때도 바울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구비, 핍박, 어떤 환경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성경에 보면 그는 어디서도 능력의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구비의 마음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떤 열매로든지 나는 자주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빛에 처할 줄 알고 공부에 처할 줄 알아. 모인의 배고픔과 공부의 굶주림에 자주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환경의 그 한계를 정하거나 그의 삶을 구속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완벽하게 선을 이룬 이래 일체의 비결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따라가는 우리 비결을 배워 삶에서 능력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에 보세요. 나는 빛에 처할 줄 알고 몸에 처할 줄 알아. 나는 빛에 처할 줄 알고 몸에 처할 줄 알아. 나는 빛에 처할 줄 알고 몸에 처할 줄 알아. 모인의 배고픔과 굶주림에 처할 줄 아는 비결을 배우더라. 일체의 비결을 배우더라. 공부와 굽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더라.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 아멘. 내일 월요일입니다. 내일 출근한 날입니다.